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 제가 <laughs> 메타세콰이어 지금 어제부로 4일째 인원 10명을 투입을 해서 굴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비가 온다 해서 어제 대충 비설거지를 해놨는데요. 한번 같이 좀 보실까요? 지금 아침 7시 한 반 정도 됐는데요. 비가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하네요. 오늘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야적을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비닐을 씌워서 분이 물을 먹으면, 분에 물이 들어가면 분이 깨질 염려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8일 날이 납품일자인데요. 뭐 하루 이틀 좀 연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건 뭐 천재지변이니까 <laughs> 좀 양해를 구해서 납품일자를 조금 뒤로 미뤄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10점대인데요. 지금 양이 지금 굉장히 많이 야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이 좀 비설거지를 하러 나왔는데, 이게 지금 토질이 점토흙이에요. 점토흙이라 워낙 봄에 가물 때는 삽이 안 들어갈 정도로 딱딱한 땅인데, 그래서 분이 뭐 크게 깨지거나 돌거나 분이 돌거나 뭐 그럴 염려는 거의 없는데, 그래도 납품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심스럽죠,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서로 신용을 바탕으로 하는 거래이기 때문에 갖춰줘야 할 건 갖춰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분 작업을 하거나 할 때는 특히 마사나 이런 경우에는 점토흙이 아닌 경우에는 거의 다 깨진다고 봐야 됩니다. 이 정도 비면은, 물을 먹으면. 그래서 이렇게 비를 맞지 않도록 비닐을 덮어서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납품하는데 뭐 하자가 안 생기겠죠. 그래서 오늘은 야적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요. 비가 제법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뭐 여름비처럼 오네요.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여기가 점토흙이라 <laughs> 굉장히 질퍽거릴 텐데, 걱정이 되네요. 이걸 과연 5톤 한 대에 기껏해야 25개에서 30개를 싣게 되는데, 약 한 <laughs> 평균 한 27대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27주 정도 5톤 트럭에 10점대는요. 그래서 이동거리가 그렇게 멀지는 않기 때문에 다행히 여기서 이제 밭에서 농장에서 빠져나가는 과정이, 도로까지 나가는 과정이 힘듭니다. 그래서 워낙 나무가 길고 수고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비 쏟아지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가 굉장히 질퍽거릴 것 같은데 걱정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